아무리 달라도 만날 수 있어요. 썸남이 자꾸 다른 여자랑 연락하고 어제 그 프로젝트 파일 있어? 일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일 때문이 맞을까? 일을 핑계로 연락하는 건 아닐까? 특히 단둘이 만나는 거 불안할 수 있죠. 여사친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연락하면 정말 그냥 여사친이 맞을까? 라는 생각 들 수 있고요. 자신도 모르는 여자가 많으면 어장관리에 대한 의심도 들죠. 이 생각 저 생각 다 들 수 있죠. 썸남과 연애는 하고 싶은데 여자 관계는 싫은 거잖아요. 그래도 한 번쯤은 자신이 과도하게 예민한 건 아닐까? 과하게 의미 부여하는 건 아닐까? 라는 생각 해봐야죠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정말 단순히 일 때문인데 과도하게 의미 부여하면서 그 부분에 살을 붙이며 소설을 쓰는 건 아니죠. 이런 경우라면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려고 노력해보세요. 그렇지만 누가 봐도 여자관계 복잡하고 어장이 거의 확실하며 선 넘고 과하다라면 본인이 썸남과 생각이 같지 않고서야 이런 사람과 만난다는 건 정말 힘들죠. 이런 사람 만났다가 화병 날 수도, 나랑 만나면 달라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. 물론 이런 사람이 달라질 수 있어요. 그건 자신이 깨닫고 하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하면 가능하죠. 그렇지만 상대방 본인이 깨닫지 않았는데 자신이 바꾼다는 건 불가능이죠. 상대방이 너무 신경 쓰이게 하고 이건 애매하다라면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해보는 게 맞죠. 연인도 아닌데 이런 이야기 해도 되나? 나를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닐까? 이러다가 썸이 완전히 끝나는 건 아닐까? 라는 걱정과 고민 들 수 있죠. 그렇지만 이미 자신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여러 차례 해봤고 썸 타는 게 맞다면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게 맞죠. 이런 이야기를 해서 나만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간다면 이런 사람은 만나도 헤어지게 될 거예요. 아무 사이도 아닌 게 아닌데 충분히 물어볼 수 있죠. 알아가는 사이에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썸남이 더 이상한 것이죠. 다름에 대한 이야기 자체를 어쩌면 거부하는 것이잖아요. 연애하면서 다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또 이렇게 나올 텐데 결국 싸우고 불행할 수밖에 없죠. 이런 부분이 두려워서 이야기를 하지 않겠다면 연애를 하는 것 또한 행복하지 않고요. 늘 불안하지 않을까요? 물론 썸남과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성에 대한 생각이 다를 수 있죠. 굳이 이성 문제가 아니어도 다른 부분은 존재할 수 있죠. 모든 부분에서 동일한 사람은 없잖아요. 그렇지만 서로 다를 수 있지만 다름을 조율해다면 만날 수 있죠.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서로 선을 정해서 그 선을 지키면 되죠. 아무리 달라도 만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다름을 조율해가지 못한다면 아무리 다른 점이 적어도 이건 만날 수 없는 것이죠. 결국 그 적은 다른 점 때문에 싸우고 헤어지게 될 거예요. 다른 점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다름을 조율해갈 수 있느냐이죠. 그렇지만 도저히 조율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아 만날 수 없는 것 같은데 끊어내는 게 힘들 수 있잖아요. 그렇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끝내는 게 맞는 것이죠.
이때까지 썸 탄 게 아깝다 라고 이야기해도 어차피 이런 경우는 만나도 헤어질 수밖에 없어요. 연애하다 보면 또 다른 점이 생겨서 조율 안 돼서 헤어지게 되어 있고요. 지금 당장 끊어내는 게 힘들 수 있지만 이런 경우는 끊어내는 게 맞죠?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